성웅이 어디 뛴다. A 뛴다. 어딘지 모르겠다. 뛴다. 뛰었네.
Located a bomb. Protect it.
어디로 뛰었냐?
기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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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부. Oh shit, what the fuck? Oh shit, what? 아니 어떻게 잡았노?
애들이 없노? 얘 어디로 들어왔냐? 나 계속 droning하고 있었는데.
Four last stop standing.
어우, 너무 맛있다. Holy.
기모찌.
<laughs> 앞에서 사람이 죽었어요. 우샹. What the
아, 이 새끼 내 kill, kill 냄새 맡고 왔다. 와!
까비요.
자방.
와! Wow! 호! 모르겠잖아. Oh shit, what the fuck? 뭐야, 뭐야 이 새끼.
이거 살릴 필요 없겠지? 어? 사나? 이걸 살아?
나 heal 한 번만 줄 사람.
나 여기 있긴 한데.
Thank you.
아, 내 건데 저거 잡은 건데. 까비. 와.
Oh shit! 안 클리어.
클리셰.
근데 그 총 비싸긴 함.
에에, 잡았지롱. 부상당하고 잡았다, 씨발.
Is now secured. You have located one op four remaining.
끝이야.
예.
어? 형도 good boy야?
닭 heal.
네.
닭 heal. 윤석열 heal 줘. 우리 팀 닭 이름이
이거 사이트 먹혔는데? 뭐지, 거기 있으면 죽을 텐데? 오른쪽 사이트 먹혔어. 왼쪽 사이트 먹혔음. 뭐지? 무기고 먹혔는데 어떻게 저자를
미친 또라이다. <laughs> 저기를 레펠 타고 들어오네.
뭐야, 이거 다시 나갔나? 들어왔다가? 어? 발키리 외부캠 던짐?
뭐?
발키리 외부캠 던진 것 같은데?
안 던졌는데?
이거 뭐야? 신호 끊긴 거 와이파이? 외부 지붕 이거 뭐임?
뭐 내가?
지붕이 뭐야? 지붕이 뭐야 지붕이?
Shit.
너 또 뭐 처먹니? 그래서 나 빼고.
나 당근 먹고 있는데?
아 씨발 그래 열심히 먹거나. 어.
오!
아이씨 혹시 개년.
Wow.
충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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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에스트로 충수.
깜짝거리네 저거.
어.
뭐고 이거?
라지네. 와, 칼리야? 이 층? 이 층 있음?
칼리
오 Shit.
나이스.
똥가?
어, shit. What the f... 어우, 너무 맛있다. 에, 그쪽에 반대편에서 오는 거 봐, 보셔야 돼요. 동계 봐주세요. 동계 보셔야 돼요.
동계가 어디더라?
예, 동계 이제 왼쪽 편 계단 말이에요.
그 메인 로비에서 이어진 계단.
오, 씨뱅알. 얘 들어오면 그냥
아씨, 나 소음기 들고 뒤졌어요.
어디 있는데요? 어, 저 안에 있네요.
네, 모니터 뒤에 있어요.
오, 좆됐어요.
그리드락 존나 세네. 아, 존나 단단해.
어, 뭉친, 몽타다, 몽타.
와, 이거 유튜브 올라가나요?
음,
유튜브 올려야죠.
Defuser has been destroyed.